자, 또 해봅시다. 음, 캐릭터 서, 선택했으면 다음에 이제 게임을 진행해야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여기다가 일 번 밥 먹이기. 자, 일단 정보를 한번 찍어줘야 되나? 피카츄 정보를 찍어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캐릭터 점 피카츄 점 print info 정보를 찍어주는 거 괜찮겠죠? 그 다음에 밥 먹기 이 번, 잠재우기 삼 번, 놀아주기 사 번, 훈련. 운동이네, 운동. 운동. 오 번 종료.
자, 다음에 뭐 해야죠? 각각의 입력에 대한 처리해줘야 되겠죠? 이거 스위치문으로 해볼까요? 일단은 위에 것 좀 복사해 봅시다. 그냥 새로 합시다. 겹치면 짜증나니까 변수 select는 next 아, sc next line switch select case 일 break 뭐. 자, 일 번 밥, 밥 먹이기 캐릭터를 eat, eat 하면 되죠? eat 밥 먹이, 먹이면 되죠. 그 다음에 운동하기 캐릭터를 잠재우기 sleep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뭐야? 놀아주기 캐릭터를 플레이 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운동하기 운동하기 어떻게 해야 되나? 캐릭터를 뭐 해야 되나? Train인가? Train 해주면 되고, 종료하기 flag 값을 바꿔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뭘 해야죠? 랩업을 우리 어떻게 만들었나? 아까 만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자, 봅시다. 우리 랩업 이렇게 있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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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좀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랩업 가서 랩업 되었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찍히면 그렇잖아요. 뭐 대충 합시다. 이 정도 합시다. 자, 그래서 뭐 랩업, 그 다음에 end game 죽었는지 또 확인해야 되겠네.
자, 이거 언제 해줘야 돼요? 매번 해줘야 되죠? 그래서 뭐 이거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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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에 뭐 할 때마다 매번 해줘야죠. 밑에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랩업이랑 죽었는지 살았는지 두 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랩업 먼저 합시다. 캐릭터 점 랩업, 랩업 시키고 캐릭터 점 뭐였지? End game. 게임이 종료됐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End game이 boolean이 리턴 되는데 이거 다시 한번 가서 확인해 봅시다. 어디 갔나? 피카츄에서 end game 뭐가 리턴 되나? True. 평상시 true가 리턴되고 죽었을 때 false네요. 그럼 뭐 안 건드려도 되겠네. Flag에 직접 넣으면 되겠네요. 어, 잠깐만. 근데 이게 지금 요게 실행되는 시점이 flag가 true일 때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종료시켰는데 이게 실행이 돼가지고 안 죽어서 flag가 true로 바뀌면 게임이 계속 진행되겠죠? 그러니까 flag가 아, if, if, if 해야지. If가 flag가 이게 true일 때만 동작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나? 왜냐면 사용자가 종료하려고 flag를 false로 바꿨는데 요게 실행되면 무조건 true로 다시 바뀌겠죠? 그러니까 true일 때만 캐릭터 게임 끝낼 건지, 이미 끝내기로 했으면은 뭐 진행이 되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작업이 요만큼 작업이 계속 반복돼야 되겠죠? 게임 종료될 때까지. 탭으로 하나 밀, 미룹시다. 밀고 여기다가 while문 이용해서 음? 제가 뭐야? while문 이용해서 flag 넣어야죠. Flag. While문을 이용해서 flag 만들었어요. 자, 이제 다 된 것 같, 그 뭐, 그 생각보다 금방 짜네요. 얘는. 하여간 프로그램을 짜봐야 아는 것 같아요. 짤 땐 오래 걸릴 것 같은 것도 금방 끝나는, 생각보다 금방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돌려봅시다. 안 돌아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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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저 메인을 안 만들었네? 어? 자, 이, 메인을 어디다 만들어야 되나? 원래 이엑스에 메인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메인 만들어 봅시다. 캐릭터가 원래 이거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립시다. 캐릭터로 옮깁시다. 그럼 오케이 하면은 지가 알아서 코드도 변경해요. 여기 이엑스에 있던 거 위로 옮겼어요. 다른 거 열어보면은 우리 인터페이스 요 상단 부분 알아서 바, 관련된 거 알아서 바꿔줄 거예요. 드래그 하면 tool이 알아서 바꿔줘요. 상단에 뭐 import나 packaging이나 바뀌었죠? Packaging 드래그해서 위로 올렸어요. 여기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하고 이엑스에다가 클래스 추가합시다. 오른쪽 new class public static void main. 아, 뭐 start class 할까요? Start game 했고요. 여기서는 이제 뭘 해야죠? Play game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겠죠? Play game 피지는 new play game.
자, 이렇게 import 하시고요. pg 플레이 하면 되나요? 아이고, 이런 거 저번 시간에 배운 예외 처리 해주셔야 돼요. 밥 먹이기, 밥 먹이기, 어, 놀아주기, 렙업 듣네, 밥 먹이기. 어? 뭐가 이상하네. <laughs> 두 개가 다 뜨네. 버그가 조금 있네. 이럴 때는 내가 보기엔 둘 다 만족해서 그런 것 같으니까. 엔드 게임 어디 갔어? 어, 걔가 어, 어느 부분인, 어? 렙업이 사가 되는 순간에 참 특이한 경우네. 여기 else로 이렇게 묶어주면 둘 중에 하나만 실행되겠죠? 어? 레벨 삼에서 운, 운동하면서 사로 바뀌고 죽으니까 에너지도 음수, 음수되고 레벨은 사가 넘어가니까 <laughs> 둘 다 찍혀버렸네요. 참 이런 버그 찾기도 힘든 버그인데 우연히 나왔네요. else라면 뭐 죽으면서 레벨 사가 되면 용이 되겠네요. 둘 다 만족할 경우 둘 다 다 찍혀버려서 그래요. 자, 저는 뭐 완료된 것 같아요. 자, 확인해 보세요. 돌려가지고 확인해 보시고 새로운 캐릭터를 하나 더 추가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세요. 피카츄 말고 꼬부기나 뭐 다른 것들도 한 두 개 더 추가해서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좀 개선해 보시고.